안녕하세요. 신입니다. 음, 아들이 오늘 많이 아파요. 그래서 학원도 안 갔고, 그리고 밥도 안 먹고 있어요. 그래서 마음이 음, 많이 안쓰럽고, 또 제 기분도 많이 다운이 됐어요. 음, 그렇다고 해서 음, 제가 옆에서 계속 지켜봐 줄 수도 없는 거고, 음, 또 신이가 대신 아파줄 수도 없잖아요. 음, 그래서 속상한 마음이 많이 들어요. 음. 그래도 힘내서 어, 나가서는 어, 아무 일이 없는 듯 태어난 듯 <laughs> 그렇게 텐션을 업해야겠죠? 음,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. 어, 그리고 저도 어른이니까 어, 내 감정을 절제할 줄도 알고 또 통제할 줄도 알고 음, 숨길 줄도 알고 <laughs> 이런 게 어른이니까. 음, 그래도 나가서는 밝은 모습으로 잘 활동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.